I wanna be happy, happy,
여러분, 저희 첫 플리마켓 오십니다.
할로윈 데이 때 뭐 하는 짓입니까?
happy.
<laughs> 손님이 아무도 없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영진이가 놀러 왔어요. 안녕. 지금 판 옷걸이가
플리마켓 후기 나가나를 하겠습니다.
감동이야.
추울까봐 아이스 안 할래 했는데 소위 열 많으니까.
I gotta be, I'm gonna be happy.
여러분, 저는 지금 제이꽃게에서 자리 골랐고 여기에 이렇게 옷걸이를 대여해서 지금 가방 옷을 걸려고 합니다. 이십삼 번 자리. 지금 세팅하고 올게요. 여러분, 저희 첫 플리마켓 오십니다. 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괜찮아, 뭐 사나. 아니가 몇 개 너무 없다.
너무 아이가 약간 할로윈 데이 때 뭐 하는 짓입니까? <laughs> 저는 왜 여기 있어야 하는 겁니까?
대박입니다. 놀러오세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해서 더 칙칙해 보이네. 한 번만.
손님이 아무도 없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어, 아무도 없어요.
손님이 아무도 없어요.
네.
괜찮아요. 여러분, 영진이가 놀러 왔어요. 안녕. <laughs> 고마워요.
아니 바로 되는 거야?
어? 어, 바로 되는 거지.
바로 제공했어?
야, 공부하러 온 거야?
대박이다. 아니 이제 카공 좀만 하고 가려고 니 보러 왔지, 니 보러 왔지.
뭐 한다고? 헉! 제 보러 왔대요. 처음이에요. 저 보러 온 고객님. <laughs> 뭐야?
마카롱 사왔어요.
<gasps> 미쳤다. 영진아. 고마워. 나 이거 팔고 빨리 가려고. 이제 안 남았다. 영진 고맙다. 영진아, 다음에 좀 만나자. 시험 언제 끝나는데.
아니 아직 찍고 있었지?
어, 찍고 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마카롱. 여러분, 저 엄청 많이 팔려가지고 몇 개 안 남았어요. 역시 저렴하게 하니까 잘 팔리는 것 같아요. 여기 영진이가 지금 마카롱도 있고요. 고맙습니다. 이제 애들이 가고 혼자 있습니다. 지금 판 옷걸이가 이렇게 옷걸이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확실히 저렴해야지 잘 되는 것 같고. 영진이가 지금 마카롱. 여러분, 여기 조명이 들어왔어요.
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It's a song, it's a melody, it's the beat of you and me. It takes more than words to know.
여러분, 저 너무 힘들어가지고 원래 시간보다 좀 일찍 마감하려고요. 어차피 끝자리라서 티도 안 날 것 같아요. <laughs> 좀 이따가 삼십 분 뒤에 먼저 마감하겠습니다. 플리마켓 후기 진짜 혼자 하기 힘들다. 확실히 예쁜 옷이 잘 팔린다. 그리고 확실히 저렴해야 잘 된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 서면에서 지금 부, 지금 부끄러워서 옷사에, 옷사에 들어가 촬영하고 있습니다요.
Take care through all the trials. Just stay with me a while. It takes more than words.
그럼 저는 조금 이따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Oh. From the fields of flowers you chose to pick me. You're spreading sugar on my misery, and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안녕하세요.
My heart is on the table.
소민아, 뭐 한 거야?
화려한 신고시.
뭐?
니 뭐 방금 뭐 한 거야?
놀랐어요. 안녕. 호출은 아니신가요? 아니, 안녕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역시, 역시 반응봐. 찍어야겠어. 너네 뭐야? 감동이야. 너무 고마워.
유튜버다, 유튜버. 프로 유튜버다. 아니, 그 추울까봐 아이스 안 할래 했는데 소희 열 많으니까.
고마워. 왜? 어.
어, 소희 항상 땀 쫄쫄 흘리니까 이러니까.
맞아, 땀나잖아. 고마워, 얘들아.
아메리카노 헤이즐넛 시럽
어떡해.
아몬드 칼로리 빵빵
추가했어.
고마워요.
알 아몬드 고칼로리에서도 뭐 힘내가지고.
샌드위치, 배고플까 빵.
흘린다, 흘린다. 너무 감동꾸야. 어떡해. 이거 진짜 너무 감동이야, 얘들아.
많이 팔아요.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 so good, so good.